나도 미니 삽 줘. 나도 미니 삽 줘.
응?
나도 삽 줘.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가져올게.
아, 나온다. 나온다. 이야, 아라야, 빨리 해.
응?
이거 내비두면은 내년에 그냥 또 나와.
어? 그거 없어, 여기 있어.
이게 좋긴 좋긴 좋다. 이게 뭐냐면은 백도라지, 백도라지. 으아, 이게 큰 게 잘 없어. 우와. 영섭아. 이게 보약이다, 보약. 이게 부러졌다. 우와. 얘 봐, 아이고. 봐봐, 아라야, 봐봐. 엄청 크지? 완전히 산삼이다. 에, 부러진다. 이야.
내가 그거.
응.
아, 있다.
오케이, 잘할수있다.
우. 이야, 봐, 아이 봐. 와,
여기 죽겠다, 그러다.
응?
여기 그러다가 죽겠다. 위험할까봐 그래서 여기.
여기 다 있다. 야, 영섭아, 너 옆에서 뽑아줘야 돼. 하하, 이따 잘라줬다.
뽑으라 하라니까.
내가 해주면은 뽑으라고. 혼자 안 돼. 새끼 주면 뽑으라고. 이봐, 이거.
우와, 예쁜 돌멩이다.
옆에서 뽑아줘.
예쁜 돌멩이.
아이고, 힘들어.
엄마 봐봐.
너무 많이 캐지 마.
많이 펴지 마. 요까지만 해, 요까지만. 야, 이거 뽑으라고, 여기.
알아야 흙 땅에 뒤지 마, 봐봐.
영섭 새끼 좀 뽑으라고.
알았어.
여기, 여기.
내가 그러면 여기 볼게.
떨어질라 그래.
자.
시범적으로 요거는 하고. 알아야 그거 캐지 마.
예.
알아, 그런데 캐면 안 돼. 그거 캐면 다 쏟아져.
아이고, 뿌린다.
걔 다 쏟아진다니까 하지 마. 이 풀이나 뽑아. 그거 하지 마. 그거 이쪽은 안 할 거야.
응.
이쪽은 그만할 거야.
야, 야, 봐봐.
아, 알아, 저 할아버지가 해줘.
야, 봐봐.
후. 할아버지, 나도 그런 걸로 하고 싶어.
네가 할 수가 있나?
할 수가 있는가?
해볼래.
한번 해봐.
해봐, 자, 해봐.
해보라고 줘.
알아, 해봐.
응.
어휴.
알아, 해봐. <laughs>
요즘 짝도 없다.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이제 땡겨. 앞으로 땡겨. 그렇지. 이제 더 받고.
까지마, 그만해.
더 받고, 올려. 오, 알아, 잘한다.
자, 여기, 여기 해봐, 여기.
됐다. 여기?
어, 여기. 자, 옳지. 땡겨. 어우, 잘하네.
땡겨.
우와.
우와, 도라지다.
진짜?
이야.
도라지.
이야. 어허.
오메메.
떨어졌다. 이거 봐봐. 우와, 아라가 다 폈어.
와.
여기도.
아라 진짜.
아라는, 우리 아라는 <laughs> 못하는 게 없어.
우리 아라는 못하는 못하는
뭐든지 해도 재미있게 즐겁게 해. 우리 아라는. 언니들은 하기 싫어가지고 억지로 끌게 나오죠.
우와.
그건 다 했는 거야. 한번 해볼까?
왜?
여기. 자, 자, 찔러.
어디? 여기?
찔러.
내가 할게.
자, 밟아, 밟아.
아,
새끼 봐. 제껴. 제껴. 그건 없다.
밑에 없고 이런 데 있어.
응. 여기 봐. 거기는 없어. 자,
이렇게? 알겠다.
자, 비켜, 비켜. 여기도 다 있다.
내가 할래.
응, 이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완전히 인삼이다.
진짜 어찌 그렇게 크냐? 2년밖에 안 됐는데.
오, 여기도 있다. 아이고, 이거 다 빠뜨렸네. 야, 아라이 봐봐. 아니, 이렇게. 자, 자, 찔러. 자, 제껴. 자, 하나, 둘, 셋.
여기 있다.
그렇게 가라, 영수라.
이제 그만하자.
왜?
근데 고구마는 그만해.
이야, 너무 많이 다 못 먹어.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먹고 또 해 먹어야 돼.
아, 내가 할래.
해봤다.
홈이. 홈이 어딨지?
여기까지 하자. 아라, 마지막.
홈이 어딨어?
봄이 저기 있어.
아라, 마지막 해. 자, 땡겨.
아니고.
아라, 빨리 땡겨. 아라야, 빨리 땡겨. 이리 와. 마지막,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자, 하나, 둘.
내가 할래.
엄청 크다.
오! 오!
오.
이야, 이야, 이야,
이야.
반찬 좀 해 먹어야겠다.
이야, 이야, 이거 봐봐. 아유,
내가 밝게 그거.
아이고, 부러졌다.
에헤, 에헤, 그거 더 당신이 좋다. 비켜, 비켜, 알아.
으,
진짜 크겠다.
그만하자, 이제.
그만
자, 그만해. 알아, 이따 은행 따로 가자.
은행 따로 가자 또. 이거 묻어, 묻어.
어디나, 이거 또 딱 싹나.
어? 도라지 좀 봐라, 도라지. 할아버지 사진 찍는 거 한번 보여줘. 이 좀 보시라요.
왜 부러뜨려?
썩어나가. 이거 해줄라. 이거는 썩었어.
기다려봐, 나 장화를 좀 갈아 신고 올게.
완전히 산삼이다.
2년 됐는데 이렇게 크나? 이야. 2년 됐는데 이렇게 클 수가 있어?
부들부들하겠다.
반찬도 한번 해 먹어야지.
부들부들하니. 질깃질깃해.
언니 좀 더 담아! 배추 가벼워! 한 4개도 담아.
연금 파워. 연금 파워.
일로 가져와. 일로, 아, 이쪽으로.
연금 파워.
영은 파워.
야, 그거 한 통도 어디냐?
내가 갖다 놓을래.
가, 잠시만. 연금 파워. 아, 아니.
연금 파워.
그만 담아. 안 하고. 안 하지 마. 연금 파워.
여기 싸.
그 하얀 바스 어디 있냐고.
저기.
예.
그 안쪽으로 끝까지 들어가야지. 그 안쪽으로. 그렇지. 어, 거기다 부어놔.
토요일 날
우리 아라가 일 제일 잘해. 어?
토요일 날 원래 쉬는 날이 왜 일하는 날이었지?
나 일하는 거 좋아해.
나 안 좋아해.
일하다 일하다 그거 좋아.
코로나 걸리고. 위 바보삼.
아이고.
아, 어디가 나와?
저 안쪽으로. 안쪽으로. 신발 신고 들어가. 야, 안쪽으로 갖다 놓으라고.
거기? 다시 갖다 놔야 되고. 아주 귀찮아.
신발 신고 해. 그 차고차 싸.
난 다시 갖다 놓고 가면. 오, 영국 파워. 근데 나 영국 싫어하는데.
말하는 배추를 왜 안 끌어?
고기 파워.
야, 아라하고 니네들하고 일하는 게 다르다.
어, 달라.
아라는 하고 싶어서 일하는 거고 니네들은 하기 싫어서 하는 일이다.
당연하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쪽으로 갖다 놔.
알아야 하나씩만 해라. 알만 주워야지, 알만.
아니. 아니, 이거들이 안 맞아.
난 담아지.
야, 김사랑 파워. 얘 틀렸대.
부대 담아.
아버지.
응?
야, 봐봐. 우와. 야, 너 쌈장이라고.
나 어리니까 4개 갖고 오는 것도. 그거 내가 들게.
안 먹었다. 안 먹어. 그럼 네가 들어가. 너가 들어라. 야, 내가.
발목이.
그래, 갔다 와, 아래야.
갔다 와, 빨리.
와, 야, 영감 파워. 언니 이걸로 저글링 해봐. 아라야, 내가 할까?
알아, 그거 못 들어.
야,
다 어디가 너 중간 패스. 니네들 저 담아가도 돼. 그 까만 그 소쿠리 그거 있잖아. 가라. 됐어. 까만 소쿠리 그거 담아가도 된다고.
너무 졸리고.
내가 여기에.
에너지가 5%밖에 안 남았어.
할래.
여기.
야, 그것도 있어? 담아줄게. 그래,
가을아.
아.
사랑이는 뭐 하는 거야?
나 우리 언니 연금 파워 하고 있잖아 지금.
서프라이즈.
연금 파워.
연금 파워.
여기 하늘장.
아이,
아니 진짜 세.
아라처럼 좀 해봐라, 아라처럼.
할아버지, 쟤 몇 살이야? 7살이지.
야, 이런 거 갖고 오지 마.
우리 열.
그래, 그래, 그래.
아, 할아버지, 아라 7살이고 13살이야. 신누이 당연히 늙으니까.
늙었다는 거야.
Moderation, moderation. This is for you.
아이.
This is for you. 야, 너 제대로 막. Sure, sure. 괜찮아, 괜찮아. 내가 준 건데?
야, 야, 하늘아, 빨리 갖고 와, 갖고 와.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와, 너무 바닥에 있구만. 이건 내가 안 줘줄게, 너.
김사랑.
네가 홍보도 안 하면은.
저 꼬라지 좀 봐라.
몰라야.
중학교
아, 할아버지.
됐어. 아니, 안 해.
오늘 하나를 자꾸 나 오늘 시켜. <laughs> 나 완전 노예잖아. 아, 진짜 노예 방송이고.
아라야, 조금씩 가져와.
You, I want you. 안 나는 건 느끼죠. 참 노아의 생활 너무 힘들고. 아니, 난 커서 거야.
반대쪽에서 들어야지, 아라야. 아라야, 반대쪽에서 들어야지.
왜?
이쪽에서 들어야지 안 쏟아지지.
This is for you.
그렇지.
아, 또 왔어.
이렇게.
야, 니네들 뭐 하는 거야?
할아버지! 나 짜증나.
왜?
나만 있어.
여기다.
아, 진짜로? 이게 고마워. 아우, 역시 우리 막둥이가 제일 잘하네. 나도 시작.
언니, 그러면 내가
야! 할랑이 네가 해! 야,
너
내 끼는데 내가 미쳤어.
for you.
이것 좀 받아가세요.
맞아, 이거 좀 받아주세요.
이거 못 팔면 집에도 못 팔.
이거 못 팔면.
뭔 소리야! 간답니다.
아줌마, 맞아.
선물이에요.
언니.
가지 이거 봐봐.
언니, 내가 그거 내가 할게.
아이.
언니, 그거 내가 할게. 여기 냅둬. 언니, 배추 나한테 줘.
아이고, 이것 좀 사주세요.
자야! 자야!
제발 이것 좀 사주세요.
안 돼. 아, 김아라 씨는 착하니까 한 개만 드릴게.
아!
싫어요.
감사합니다. 나 인성이 야.
인성이 나갔어. 감사합니다.
나 이거
아, 가을이님. 가을님 어딨니?
안 돼, 그쵸? 안 사고요.
저 좀만 받아요.
괜찮아요.
집에도 못 가요. 이것 좀 받아.
맞아요.
맛도 좋고 김치도 만들 수 있네.
그분만 네.
엄마, 언니 하는 거 나만 시켜.
양치 받아가. 내 거도.
세일이야, 세일.
넌 세레스네. 하지 마라 씨.
응.
가라. 가라 가라.
엄마, 나 좀 살려줘.
야, 가라 가라 이것 봐.
언니 여기 됐어.
야, 네가 이거 들고 가. 제발 이것 좀 팔아주세요. 야, 그만해 모아봐. 나 뭐 할 거 있어. 야, 이거 벨트 하나 걷어봐.
I love you. You love me.
봐봐. 봐봐. 다시. 야, 너 팔아. 아니, 장사 이렇게 하는 거야. 벨트 봐요. 벨트, 벨트. 이러면 세일이야. 엄마는 왜 안 도와?
엄마 보기만 하는 거야.
이거 아줌마 너무 세.
우리가 해야지 이름.